자기 인맥들이 여기저기 포진되어 있으니까 어,
음, 그물이 많은 거야.
방대한 거지.
어.
방대한 거지. 어, 그 어장 속에 물고기들이 야, 너 친구 좀 데려와 이러면은 이제 막 와랄랄랄라 데리고 오고 그렇게 채워지는 거지.
어. 와랄라! 맞네, 맞네. 기분이 안 좋으니까 노래 한 곡 시작해.
Hi hi.
비가 와서 그래. 날이 꼬물꼬물해서 그런다고.
비도 오고 그래서 네
꼬물꼬물?
꼬물.
생각이 나서
꼬물꼬물?
파전 먹으러 갈래?
오늘 큐티 안 하고 도망칠까요?
생그래서 그랬던.
야, 손뚜껑 삼겹살 먹으러 갈까? 비 오는 날 원래 삼겹살 먹잖아.
애들아.
우리가 이렇게 한 번씩 삼겹살 먹는다고 그 인바디가 그대로일 수가 없는 운동이야.
음, 운동량이야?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의 토픽 토픽!
떡비 떡비.
따삐.
자,
앞머리가 떡지고 있어. 떡쌈 먹어야겠다.
Wow.
오늘의 토픽은 바로
바로
Yes.
여자 끊이지 않는 남자 특징. 아, 여자 썸녀가 계속 있어.
음, 음,
마치 like 재건이처럼.
음.
너랑 한 연애도 연애이긴 연애이니까.
Oh my god.
와,
나 진짜 바람 핀 거 아니야?
바람이지! 어느샌가 보면 구남친 중에 바람핀 남자가 생겼네.
여자가 끊임없는 남자들의 특징이 뭘까?
음, 음, 음.
뭐 긍정적인 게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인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부정적인 게 될 수도 있지.
뭔 말인지 알지?
근데 나는 이게 여...
뭔 말인지 어떡해라!
목마르다 안다!
목마르잖아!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좋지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두 가지가 있는데 진짜 너무 매력 있어서 여자들이 가만두질 않는, 애인이 없어 본 적이 없어서 이성을 끄는 거지, 자기도 모르게.
아,
근데 그런 분들이 인간관계가 완전 넓지가 않아. 이 친구들 만날 사람들이 막 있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제일, 제일 친한 친구가 되는 거야, 보통.
어.
음, 여자친구한테
아.
어.
의지도 많이 하고,
연애를 하고 있지 않으면 만날 사람이 없는 거?
어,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
어, 어, 그치. 우리는 그렇잖아. 남자친구가 있어도 남자친, 제일 친한 친구가
친구가 있, 어.
응, 그치, 맞아.
있잖아. 아니면 혼자 있어도 되고 상관이 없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주말마다 만나는 사람이 여자친구인 거고 쉴 때마다 만나는 사람이 여자친구인 거고.
맞아, 맞아. 맞아.
음,
혼자임을 견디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약간 그런 것 같아. 근데 오히려 반대로 나는 여자친구를 사귀진 않는데
음,
어, 어.
지속적으로 여자가 끊이질 않는 거야.
아, 진짜?
음,
어, 예를 들어 인스타에 어떤 게시물을 올리면 댓글이 다 여자야.
음,
아이고, 그런 분들은 어떤 스타일이야?
오히려 연애를 하려고 하자고 하면 밀어내.
도망가?
어, 아, 난 준비가 안 됐어 라는 갖은 핑계를 대면서 밀어내고
음,
약간 썸 중독자야, 그럼?
약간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여자친구 한 명의 사랑보다 다수의 사랑이 좋은 거야.
음,
어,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 그렇게 여자친구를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만드는 사람이나 이렇게 여자친구를 만들지 않고 끊임없이 그냥 주변에 여자를 두는 사람 둘 다 되게 외로워해.
응.
음.
어.
아, 그치, 그치.
근데 그런 말 있잖아. 남사친이나 여사친이 많으면 유사연의 감정을 느낄 수 있어서 실제로 사귀지 않더라도
응. 응, 응,
맞아.
그런 감정을 계속해서 느끼고 가끔은 이 사람한테 설렘을 느끼고 가끔은 저 사람한테 편안함을 느끼고 그런 감정인
응, 응. 저 사람한테 설렘을 느끼고.
그냥 약간
거지.
친구가 많은 거지.
매력을 느낄 새도 없이 동성이고 이성,
왜 그 느낄 새가
친한
이성이고 노는 게 너무 좋아.
없이 뭐 이성 친구도 많고, 그치.
뽀로로야.
뽀로로야. 그럴 수도 있어.
어.
기회가 많아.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 친구 친구들 노는 것도 와 좋아.
어, 맞아.
어.
내 친구들 친구 친구의 모임도 어 나도 좋아.
어.
그럼 계속 새로운 사람을 계속 계속 만나는
그치,
아, 새로운
거야.
그치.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에 노출되면은
어, 어. 그런 분들 약간 특징이 사귀고 금방 헤어지고 또 만나고 자기 인맥들이 여기저기 포진되어 있으니까 어,
어. 음, 그물이 많은 거야.
방대한 거지.
어.
방대한 거지. 어, 그 어장 속에 물고기들이 야, 너 친구 좀 데려와 이러면은 이제 막 와랄랄랄라 데리고 오고 그렇게 채워지는 거지.
어. 와랄라! 맞네, 맞네.
진짜 매력 있어서 여자가 계속 꼬이신대.
그래, 그래.
So dangerous
어,
아,
boy예요. 그런
어,
dangerous.
남자들한테 한번 홀리면 정말 큰일 나는 거야.
어, 어. 그 잘생긴 것도 잘생긴 건데 나는 그, 그 매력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재밌는 거.
존나 매력적인 거야.
두 번째로는 적당히 만만해 보여야 돼.
아, 어머.
뭔가 매력 있게 생겼는데 뭔가 성격도
어, 어.
어.
괜찮은데 아 또 내가 대시해도 어 뭔가 연- 썸까지 타볼 수는 있을 것 같아.
해볼만.
어.
뭐 그런 느낌의 남자분들이 여자들이 많이 꼬여요.
아, 그러네.
혹시 샘플이 있었니?
나는 생각. 아니 샘플은 없는데.
왜 저렇게 잘 알지?
그러니까 적당히 만만한 그 만만한 기준이 근데 또 너무 세게 생기신 분들 말고 귀엽게 생기신 분들 눈웃음 칠 줄 알고 뭔가 밍숭맹숭한 그런 분들이 은근히 여자가 많아.
맞아, 맞아.
그런 사람들이 은근히 잘생긴지 모르겠는데 매력적이었었어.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잘생, 아, 매력은 있, 매력
맞네.
응, 응.
있네? 이런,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런 그런 분들이 이제 여자들도 먼저 장난을 치고 싶거나 이럴 때 잘 받아줄 것 같아, 뭔가.
맞아, 맞아. 근데 그분들의 공통점이 다 친화력이 더, 맞아, 맞아.
나 되게 털털하고. 응, 응, 맞아, 맞아.
드라마 속 남사친 느낌이야. 다들 짝사랑하고 있는 남사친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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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친구인 척하면서 사실 속으로 내심 한 번씩 좋아했었던.
어, 맞아. 맞아.
좋아하게 돼버리면 진짜 적이 많아서 dangerous한 거.
맞아.
음,
그리고 너무 쉽게 어장에 물, 어장 속 물고기가 될 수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얘들아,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아,
우리는 과연 삼겹살을 먹을까, 안 먹을까? 안녕!
안녕.